어.
아, 아니 언니. 아니 오늘 텐션 안 좋다며. 기분 좋아졌어.
아니.
아, 인절미 가루 목에.
잠깐만.
야, 멜론으로 빨리 밀어 넣어.
입에 넣자마자 아예 사라졌어.
솜사탕?
뭐라고 언니?
솜사탕?
언니 흥분하지 말고 말해봐.
솜사탕?
지원이 앞머리 뭐냐고.
아까 댓글에 앞머리 싫다래.
아니야, 예뻐.
누구야?
아니 근데 내가 좀
우리 리원이가 자르고 싶잖아.
왜?
어, 소심하게 잘 마, 소심하게 잘라가지고.
나, 나는 엄청 예뻤는데?
<laughs> 왜 왜 왜 왜 왜?
예쁘네.
아!
아니 너무 맛있어 보여.
야, 안 보인다 야.
그니까. 지원 미모 최강자다.
고마워.
여러분 저 심각한 고민이 있어요.
아니, 걸렸어, 목에. 진짜?
진짜로.
어떡해?
안 심각하면
큰일 났지?
와, 진짜 어떡해, 언니?
안 심각하면 이마 딱 대.
그치? 말 안 해도 알겠지?
어.
뭔데?
그거.
사실 모르겠는데 좀 말해봐.
뭐? 저 진짜로 사랑니를 또 빼야 되는데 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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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요 진짜.
아.
이 한 번 고통을 아니까 용기가 안 나 매거나 힘을 좀 줘.
가슴 아파.
막 눈 감고 딱 하면 딱 빼면은 어?
너 다 뺐지 여기서 유일하게.
응, 센 척하네. 방에서 울고 있어. 지원 언니랑 하영 언니도 뺐는데 지원 언니는 그 사랑니 뺀 날 제가 방에 들어갔는데 혼자 이렇게 웃고 있더라고. 이렇게 <laughs> 이렇게 해서 언니 뭐, 뭐 재밌는 일 있어요? 이랬는데 울고 있는 거였어. 겁나 센 척해. <laughs> 마 눈 딱 감고 너무 아파. 내가 울어? 왜 울어? 이랬는데 어, 너무 아파. 이러면서. 어, 여친 여친이 컨셉 해주대 해달래 메건.
여진 여진이 건지?
아
메건 맨날 하는 거 있어. 뭘 알아야 된다는 듯이 말해.
여진 여진이 건데
언니가 하는 거 아니야?
어, 맞아.
내가 알아야 돼?
자기가 자기가 만들어 놓고 되게 되게 대중적인 것 마냥 말한다.
내가 알아야 돼? 어.
여자한테 인기가 되게 많은데 관심이 없어 여자한테.
그러면은 팔이나 이런 게 계속 끓게 해주세요.
여자한테 상처받아.
아니 혹시 우리 다리 왜 이렇게 얽혀 있어?
나 근데 여기 되게 하얗다.
밑에 메건이랑 내 다리가 약간 뭐가 내 다리인지 헷갈렸어 순간. 뭐가 내 다리지?
여름나 새로미를 보자. 아.
혹시 둘둘 다른 방송인가요?
너네 무슨 방송이야?
아, 아 방금 우리 다리 방송.
아, 아 진짜?
어, 어.
챙션도 앞머리 달래. 어, 난 앞머리 얼마 전에 있었는데 저 여기 있어요 지금. 너 앞머리 자를 의향이 있어?
시연이 잘 어울려. 예쁠 것 같아.
어...
한번 봐보자.
아니, 앞머리를 싫어하는 게 아닌데 그 갑갑한, 아, 그렇게 하면 앞머리 생기는 거야?
어? 잠깐만, 색깔이 너무 안.
뭐야?
어때요 여러분? 캡처해서.
빗자루 같아, 빗자루 그냥.
서연이 꿈 얘기해달래요.
죄송해요, 여러분.
어.
별로 듣고 싶지가 않아요.
왜 롬세?
아, 나 말, 아니야, 싫은 건 아닌데. 많이 들어봤네.
아니 내가 보고 있는, 아 채널인가?
채널 나인.
보고 있는데 계속 계속 안으로 들어가도 마지막에 아 진짜 이러면서 계단 쪽으로 가는 거야.
야, 진짜 잘 들어주는 멤버야.
야야 야 도망간다 도망간다.
내가 내 맘을 알아?
근데 언니가
왜? 어때서? 이 층, 이 층 멤버한테 하- 자주 하는 건데 새로운 언니가 많이 걸렸을 뿐이야.
나한테 안 알려줘서. 와, 되게.
어때? 반응이 다 어때?
나경이는 핸드폰 하면서 들어줘.
그럼 안 듣는 거야 그거?
어, 어,
그거 안 듣는
아, 그냥 왜냐면 멀티 못.
어, 아, 진짜? 어.
지선 언니는?
지선 언니한테 꿈 얘기할 땐 항상 그 화장대였어.
너가 말리지 않니 그럼?
그럼 지선 언니는 이렇게 하다가 하, 큐티 어쩌고저쩌고 막 이러면서 아, 큐티 어쩌고저쩌고 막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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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큐티네 애기 이러면서 <laughs> 대충 넘겨.
아 너무 상상가. 아.
아, 그런 꿈 꿨어?
그냥 조용히 하라는 거야. 응, 조용히 해.
얘 맨날 가끔 아주 가끔 우리 다 같이 있는데 아, 아 너무 웃겨.
이러고.
내가 진짜 재밌는 일, 진짜 재밌는 일이 있었는데 이렇게 점점 다들 표정이.
근데 나는 재미없으면 진짜 재미가 너무 없어서.
그래서 멤버들 다 아, 어떡하지 이러는데 매건 그래서 서연아 결론이 뭐야?
아니, 얘기 안 끝냈는데 그랬어. 기억나.
어, 한양은 얘기하다가 자기가 알아, 자아성찰해. 미안해 재미가 없는 거.
맞아.
어, 나 그만 말할래.
맞아.
아니야 아니야 한양 계속 말해봐 괜찮아. 아 그만 말할래 그냥.
그래서 하영 언니 맡기잖아. 야, 네가 말해.
어 맞아. 맨날 나한테 챙아 너가 다시 말해봐. 그 얘기 알지?
자기 얘긴데 너가 말해줘. 야, 너 꽹과리 소리 낼 수 있어?
꽹과리 소리가 무슨 소리야?
댓글에 꽹과리 소리 내달래. 아, 낼 수 있는 줄 알고 읽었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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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리한 부탁 아니야?
그냥 깽이어서 그런 거 아니야?
아니, 난 네가 어디서 한 줄 알고 읽었어.
혹시 아쟁총각 아.
아, 고마웠어.
밥이나 먹어야겠다. 밥이야? 응.
아 떴어.
불화살 뜬다.
미안.
나온다 이제 나 맞는 거.
벅.
아팠어 진짜.
진짜 웃을 때마다 옆 사람을 이렇게 찰싹찰싹 때리는데 손이 너무 매워서 한양 한 번 진지하게 화낸 적 있지 않아?
근데 손이 진짜 매워. 근데 우리 멤버들이 다 웃을 때마다 때려.
어, 맞아. 진지하게 하네.
한양 진지하게 그만 때려!
그만 때려 이제!
그만 때려 이제! 그 이제 버스에 여기 현이가 앉아있으면 의자 머리를 이렇게 때리려 했는데
머리 받침. 맞아 맞아. 그만하라고.
진짜 애 머리 미안해 미안해. 그만 말해 이제! 아 너무 웃겨.
너무 웃기다. 와, 옛날 얘기하니까 재밌다.
그니까
또 하자, 또, 또, 또.
옛날 얘기. 또 뭐 있어?
또 하자래. <laughs> 초딩 같아.
또 또 또 또.
저한테 김치볶음밥밖에 생각 안 나. 나도 김치볶음밥 그 얘기 하려고 했어.
아 김치볶음밥.
하영 언니가 메인 가방에다가 김치볶음밥을 완전 이렇게 엎은 거야.
아. 근데 차 아니었어.
근데 가방이 가방이 명품이었어, 그것도.
근데 하영 언니가
맞아, 맹품이었어.
엄청 비싼 가방이었는데 하영 언니가 쏟자마자 갑자기 손으로 와! 죄송해요. 죄송해요. 근데 매니저님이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이랬는데 언니가 손으로 막 이렇게 담는 거야. 언니 손으로 하지 마 숟가락으로 해 이랬는데 언니가 어, 어떡해 어떡해 가방 어떡해 막, 막 너구리처럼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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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러는데 너무 떡볶이?
너구리.
Nope.
아니 왜 그러세요? <laughs> 어, 아 떡볶이인 줄 알았어. 그거 해보자. 사연이 오랜만에.
아니야.
비밀 얘기?
전이 했어.
그 얘기 하고 어, 이미 했어.
아까 했어. 머리 한 대 맞은 얘기까지 했어.
맞아. 근데 메건이는 항상 자기의 힘이 얼마나인지 몰라서 때리고 바로 놀라.
그거 살짝.
미안해. 맨날 이래.
맞아. 방금 아팠어.
아니 그리고 메건은 이렇게 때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때려.
맞아, 이렇게.
맞아.
이렇게.
진짜.
야 언제 이렇게?
어, 이거 봐.
어.
이거. 어, 나 진짜 나 언니가 남자면 언니랑 살 것 같아.
라고? 진짜 왜?
어. 기분이 나빠서. 진짜.
야 언제 이렇게?
어, 이거 봐. 기분이 나빠서.